안녕하세요. 꽉꽉이 여행일지입니다. 보홀 육상 투어는 굳이 투어 업체를 통하지 않아도 되기에 현지 차량기사 렌트에서 투어했는데 여행 코스에 잡은 여행지 중 하나가 로복강 투어예요. 로복강은 필리핀의 아마존으로 보홀 중심지에서 남쪽으로 흐르는 밀림 속에 있는 강이에요.
있어. 봐봐, 코코넛이잖아.
보통 많은 분들이 로복강 투어가 바클라용 성당 바로 지나서 하류에서 시작하는 투어만 있는 것으로 아시는데 실제로는 엄청 긴 강이라 상류부터 하류까지 엄청 많이 있으며 가격이 다 틀리지만 운영시간은 모두 열 시에서 십사 시까지예요. 투어 업체 대부분 바클라용 성당을 지나 있는 하류에서 투어를 시작하는데 저 역시 하류에 있는 floating 레스토랑에서 투어를 시작하였어요. 입구에서 내려 길을 따라 들어가면 입장권을 사기 전 화장실이 나오는데 여기서 볼일 보고 가세요. 배에 화장실이 있긴 한데 더럽고 여기는 깨끗해요. 화장실을 지나 더 들어가면 표 사는 곳이 나오는데 보통 현지인 렌트카 하시면 표 사는 곳까지 안내해주고 일부는 표 사는 것까지 도와주는데 굳이 도움은 필요 없어요. 주차장에서 드라이버가 받았던 주차권을 내밀면 표를 살 수 있는데 성인 팔백오십 페소, 하나로 약 이만 원이며 신장 구십 센티미터까지는 사백이십오 페소, 신장 육십 센티미터 이하는 무료인데 아이를 보고 눈대중으로 판단해서 저희는 성인 삼, 아이 일로 계산했어요. 로복강 투어가 가격이 비싼 이유가 선상 뷔페가 포함되어 있어서인데 입장권 판매하는 곳 앞에 메뉴가 무엇인지 써 있어요. 구매한 입장권에 웨이팅 번호가 써져 있는데 대기하는 곳에서 기념품 보면서 기다리다가 입장하는 곳 상단에 본인 번호가 뜨면 개별 입장권을 스캔하고 들어가면 돼요. 그러면 몇 번 배로 가라고 안내해 주는데 그 번호대에 계시는 분들은 모두 같은 배로 가니 그냥 앞사람 따라가면 돼요.
어, 들어가.
배에 올라타면 테이블 지정을 해주는데 사 인부터 다 인까지 다양하게 있으며 중간에는 선상 뷔페 음식이 있는데 음식은 넉넉하고 남을 정도이니 순번이 느려도 걱정 안 해도 돼요. 생수는 공짜로 주는데 누가 가져다 주는 게 아니라 배 앞쪽으로 가서 달라고 해야 줘요. 생수 주는 줄 모르고 있었는데 투어 업체에서 오신 분들은 가이드가 앞에서 이야기하고 가지고 오길래 공짜인 것 같아서 저도 달라고 했어요. 생수 이외에 맥주, 주스는 별도 비용을 대고 먹어야 하는데 이 가격은 잊어버렸어요. 그렇지만 그리 비싸지 않으니 로복강 풍경 보면서 드시는 거 추천드리고 특히 망고 주스는 진하고 달아서 꽤 맛있어요. 사람이 다 타면 흥겨운 라이브 음악과 함께 배가 로복강 밀림 속으로 출발하고 선상 뷔페 식사가 시작되는데 밥부터 면 요리, 과일, 게 요리 및 필리핀 전통 음식 등과 꼬치, 비비큐, 치킨 등이 있는데 꼬치와 비비큐 치킨이 가장 먹을만하니 이것 많이 챙기세요. 전날 먹은 crab 때문에 저는 게를 많이 챙겨왔는데 살도 그리 많이 없고 먹기 힘들어서 불편하였고 대부분의 한국인들이 두 번째 그릇부터는 꼬치, 비비큐, 치킨과 과일만 챙겼어요. 한적한 로복강을 보면서 식사를 하면 한강 유람선 마냥 신선한 공기 덕분에 기분은 좋아지는데 사실대로 말해서 가격에 비해 음식은 별로예요. 식사 후 로복강 바람을 맞으면서 야자수와 밀림을 구경하다 보면 원주민 마을에 도착하는데 우리나라 민속촌 비슷한 곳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옛날 필리핀 원주민 복장을 한 분들이 노래하고 춤추면서 볼거리를 만들어주고 다양한 곳에서 원주민들과 기념사진을 찍으라고 하는데 저희도 한 군데에서 기념사진 찍기는 했지만 대강 찍어주고 팁을 달라고 하니 굳이 안 찍으셔도 되는데 팁이라고 해봐야 오십에서 백 페소, 천이백 원에서 이천사백 원 정도이니 마음에 드는 곳에서 한 장 찍는 것도 괜찮아요.
원주민 마을을 찍고 왔던 길을 되돌아가 선착장으로 가면 투어가 끝나는데 투어 끝나기 전 라이브 음악을 하신 분을 위해 팁을 달라고 하는데 필리핀 분들도 가족당 오십 페소는 주시길래 저희도 오십 페소 팁으로 드렸어요. 선착장으로 올라와 마지막으로 흥겨운 음악과 함께 필리핀 정통춤 한번 땡겨주면 투어가 마무리돼요. 육상 투어 코스 중간에 식당 찾기 귀찮아서 점심 식사가 가능한 로복강 투어를 코스에 넣었는데 육상 투어 중 가장 입장료가 비싸면서 특별히 볼 것이 없어 가장 실망한 것이 로복강 투어였어요. 육상 투어 중 점심 식사해야 하는데 맛집 찾기 어려우신 분들은 식사를 위해 로복강 투어 하시면 되지만 저는 다음에 간다면 맛집 찾아서 입장료 가격으로 더 맛있는 음식 먹을 듯해요. 그럼 영상 여기에서 마치고 지금까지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